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더뉴K9 2015년부터 2018년까지 1구간 4만에서 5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뉴 K9은 우선 배기량이 3.3과 3.8 그리고 5.0이 출시가 됐지만 5.0은 그렇게 많이 뽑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대중화된 3.3과 3.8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K9은 후륜 모델 2륜이라는 점 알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등급별로 프레스티지가 있고요. 이그제큐티브, 노블레스, VIP 등급이 있는데요. 저는 중간을 잡아주는 이그제큐티브나 노블레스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TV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더뉴 K9 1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100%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더뉴 K9 3.8 GDI 노블레스 3,490만원이고요. 2017년 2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 43,800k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우선은 대형급으로 오면은 검정색이 많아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가죽 시트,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고요. 뒷좌석 전동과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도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고요. UVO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7년 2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3월 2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3,490만원입니다.
더뉴K9 3.8 GDI VIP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3370만원, 2015년 7월식입니다. G색이고 48,500km를 넘어서고 있어요. 검정색을 관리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두운 색 계통 중에서 이 G색을 선택해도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가죽 시트 있고요. 뒷좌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도 있고요. 이 차량은 대형급에 별로 없는 썬루프도 있고요. 조수석 walk-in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도 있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요. UVO 시스템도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2015년 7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2월 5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3,370만원입니다. 2015년부터 2018년까지 더뉴K9 1구간 4만에서 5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은요, 3,350에서 3,450, 3,350에서 3,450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더뉴K9 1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